그림책의 장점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피아노 소리는 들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청각장애인이 바로 그에 해당될 텐데요. 이 책을 한번 이렇게 열어보시게 되면 피아노 건반이 보이게 되고요. 이 피아노 건반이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시게 되면 이런 다른 부분하고 질감이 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책을 보고 싶지만 눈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테고요. 그런 분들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피아노가 갖고 있는 어떤 느낌을 전달하기 위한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닌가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이 책이 나온 지는 한 2016년 얼마 되진 않았는데 책의 중간중간에 보면 바흐의 골든베르크 변주곡 아리아가 1번부터 4번까지 총 5곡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책이 아름다운 음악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청각장애를 가진 독자들에게 피아노 연주곡에 대한 감상과 이해를 높일 수 있기를 희망하는 마음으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더불어 그림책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를 가진 독자와 일반 독자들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편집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직접 예전에 작년이군요. 명수정 작가님을 만나서 이렇게 사인을 받은 부분도 있고, 이렇게 만져보시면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피아노 건반에 대한 느낌이 다른 부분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도 어떤 피아노 소리에 대한 어떤 느낌적인 어떠한 내용들을 좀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읽혀집니다. 이제 중간에 보시면 이제 바흐 골든베르크 변주곡 아리아 해서 이렇게 QR코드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QR코드를 통해서 사진을 찍게 되면 그 음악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바흐의 골든베르크 변주곡 아리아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이 책을 눈으로 보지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촉감을 통해서 만지면서 어떠한 이 책에 대한 이해를 같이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의도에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책 안에는 글이 없어요. 앞에 나와 있었던 어떤 판권지에 대한 소개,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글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음악과 그리고 손에 느껴지는 어떤 촉감을 이용해서 책을 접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만들어준 작가의 의도를 읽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손을 통해서 이 책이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느낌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끔 우리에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단 이 책이 청각장애나 시각장애를 가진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지긴 했지만 이런 장애가 없는 비장애인들에게도 반드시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장애를 가지신 분들에 대해서 오해를 할 수도 있고 편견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입장에서 이러한 책을 읽음으로 해서 그런 장애를 가지신 분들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와 조금은 다르게 어떤 정보나 감각들을 입수할 수밖에 없는 분들을 이 책을 통해서 더 한층 깊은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책의 뒷부분입니다. 이 책의 이제 겉부분 뒤에 보시면 이제 북트레일러 감상이라는 부분도 있고요. KBBY 선정도서, 국가인권위원회 선정도서, 아침 독서운동 선정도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책값의 3%는 청각장애인을 위해서 기부가 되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청각장애인들과 시각장애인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저희들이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제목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한번 직접 읽어보시고 느껴보시고 들어보시는 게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감동이 훨씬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책을 꼭 구입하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가까운 공공도서관 같은 곳에 가셔서 이 책을 꼭 한 번씩 정도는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